안녕하세요. 오늘 해볼 게임은 마블 퓨쳐 파이트. 자, 이벤트 퀘스트를 하고 있죠. 이벤트 퀘스트 할 수 있는 만큼은 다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매일매일 받을 수 있습니다. 하루에 오십 개씩은 충분히 모을 수 있고요. 이거를 뭐 다 참여해서 하시면 뭐 차원상자 씨티피 랜덤으로 나오는 것도 있고요. 티어 이 고급 승급권도 주고요. 저게 뭐 재화 가치는 엄청납니다. 그리고 뭐 여러가지 이렇게, 어, 좀 뭐 메달로 본인이 필요한 걸 이렇게 구매할 수가 있습니다. 이런 식으로 구매를 할 수가 있네요. 뭐 뒤에 가면 뭐 골드도 살 수, 골드도 살 수 있는데 뭐 굳이 골드를 저걸로 할 필요는 없겠죠. 자, 그리고 이 게임에 쿠폰이 있는 건 저는 몰랐는데 원래 있었다고 하긴 하더라고요. 그렇게 크게 주지는 않는 것 같아요, 보상이. 그래도 뭐 공짜니까 받아서 쓰시면 좋겠죠. 칠월 삼십일일까지인가? 칠월 이십 며칠까지는 하는 것 같아요. 충분히 시간이 있으니까 어, 이렇게 무비 블랙 위도우라고 블랙위도우 영화 쿠폰입니다. 특별 쿠폰 이렇게 생체 데이터 백 개를 줍니다. 그럼 우편함에 가서 이렇게 운영자 보상이라고 들어오죠. 여기서 받기를 눌러서 내가 필요한 캐릭터한테 백 개를 주면 되는 거죠. 뭐 키우지 않아도 유니폼 승급 때문에, 유니폼 승급 때문에라도 이렇게 필요하니까 주셔서 유니폼을 신화까지 찍을 때 생체 데이터가 들어가는 거니까. 그리고 가이드 퀘스트를 하면 이렇게 책을 주는데 이 책이 기간이 그렇게 많이 남지 않아서 웬만하면 최대한 빨리 쓰는 게 좋겠죠. 저 시간 지나면 없어져 버립니다, 저것도. 그래서 저는 블래스트 책이니까 블래스트 책이 지금 열 개가 있었거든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이, 어, 원래는 케이블로 가고 싶었는데 재료가 너무 모으기가 힘드네요. 너무 안 모여요. 이 녀석은 유니버설 타입인데 희한하게 블래스트 책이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블래스트 이 녀석한테 열 장을 써서 책을 우편함에서 좀 받아줘야 될 것 같아요. 그러려면 방법은 오로지 열심히 해서 재료를 모아서 완, 비전을 빠르게, 빠르게 삼 티어를 좀 찍어줘야겠네요. 자, 재료 모아왔습니다. 바로 승급을 가져야겠죠? 티어 쓰리 태양의 섬멸. 자, 제발 좋았으면 좋겠네요. 제발 너의 능력을 보여줘. 비전!
빠밤. 자, 티어 쓰리 됐죠. 음, 티어 쓰리 됐습니다. 이 녀석을 이제 조금 세팅해서 한번 써먹어 볼 건데, 세팅하는 거는 조금 나중으로 미루고, 일단은 저는 할 게 또 많네요. 케이블 이 티, 삼 tier도 찍어줘야 되고, 삼 tier를 좀 빨리 찍어줘야 될 애들이 좀 많아서, 아직도 고스트라이더도 아직 티어 쓰리를 못 찍어가지고 고스트라이더도 티어 쓰리를 좀 찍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팔콘이 너무 좋아져가지고 지금 킹콘이라고 그러더라고요. 그래서 케이블 다음으로는 고스트라이드, 고스트라이더, 그리고 팔콘을 티어 쓰리를 한번 찍어볼까 생각 중입니다. 비전이 좀 밥값을 좀 해줬으면 좋겠네요. 뽀대는 정말 막 완전 작살나는데 효과가 좀 컸으면 좋겠네요. 그럼 저는 오늘은 여기까지만 할게요. 쿠폰 꼭 쓰세요.